삼각함수도 역시 함수기 때문에 그래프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사실 삼각함수의 그래프를 직관적으로 이해, 이해하기가, 그러니까 되게 바로바로 이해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일단은 해봅시다. 그리고요, 어, 선생님이 알고 있는 굉장히 좋은 보조자료가 있는데 그거를 올려놓을게요. 그거를 같이 강의와 함께 동영상 자료를 올려놓을 테니까 그것도 한번 꼭 보도록 하세요. 봅시다. 자, 일단 사인부터 볼까요? 사인은요, 사인 세타는 방금 아까도 말했듯이 r분의 y입니다. r분의 y. 봅시다. 우리 세타가 그럼 증가하면서요, 이 각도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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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한다고 봅시다. 자, r 값은 그대로죠. r 값은 그대로인데 y 값이 점점 커져. 점점 커져서 어딜 향해서 가나요? r을 향해서 가. 즉 구십 도가 될 때 사인 값은 r분의 r이기 때문에 일을 찍겠죠. 구십 도일 때 그래서 일을 찍는 거예요. 일. 구십 도일 때 일. 그런데요, y 값이 처음엔 늘어나는 속도가 크다가 점점 늘어나는 속도가 점점 점점 줄어들죠. 이 원을 보세요. 늘어나는 속도가 어, 같은 세타일 때 요만큼 세타가 변할 때요. 다시 세타가 요만큼 변할 때 세타가 요만큼 변할 때 삼십 도로 쪼개면요, 여기서의 y값의 변화보다 여기서의 y값의 변화가 훨씬 작죠. 같은 각도가 변할 때 y값이 점점 조금 줄, 조금 늘어나게 됩니다. 즉 보세요. 처음엔 y값이 많이 늘어나다가 점점 점점 줄어들어서 조금만 늘어나게 되죠. 처음에 삼십 도일 때는 많이 늘어났다가 나중 삼십 도는 조금만 늘어나게 되죠. 이해되나요? 그래서 약간 곡선을 띠게 됩니다. 그 다음요. 구십 도에서 백팔십 도로 늘어날 때는 r값은 역시 그대로인데 y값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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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어서 얼마가 되나요? y값이 y값이 영을 향해서 가게 됩니다. y값이 영을 향해서 가게 돼요. 그럼 r분의 영은 영이겠죠? 백팔십 도에서의 사인 값은 영이에요. 영. 알겠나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y값이 영에서 마이너스 r을 향해 갑니다. 그러면 y값이 마이너스 r이니까 우리 사인 값은 r분의 마이너스 r이 돼갖고 마이너스 일이겠죠? 그래서 이백칠십 도에서의 값은 마이너스 일을 띠게 되는 거예요. 역시 처음에는 많이 증가하다가 나중에는 조금만 증가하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삼백육십 도로 가게 늘어날 때 r값이 다시 영이 되니까 영을 향해서 가겠죠. 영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삼백육십 도는 영 도와 같으니까 다시 영 도에서 출발하는 것과 같아지는 거고요. 이해되나요? 그래서 이 삼각함수는 최대값이 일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인 함수예요. 그리고 우리 여기서 주기라는 말이 처음 등장하는데 주기함수는 일정한 구간이 반복되는 함수예요. 그리고 주기라는 것은 반복되는 구간의 길이를 뜻해요. 어때요? 지금 하나, 둘 이렇게 반복되는 길이가 삼백육십 도, 즉 이 파이가 되는 거죠. 이 파이 라디안이 되는 거죠. 그렇죠? 다시 사인 함수는 어떤 함수? 사인 함수는 증가, 감소, 감소, 증가를 해서 최대값이 일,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함수고요. 그 다음에 어, 주기는 이 파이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 다음 이번에 코사인 함수를 따져볼까요? 코사, 코사인 함수를 따져볼게요. 코사인 함수는 r분의 x였어요. 코사인 세타가. 그런데 처음에 각도가 영 도일 때 x값이 r이죠. 그러니까 처음에 일에서 시작합니다. 처음에 일에서 시작해요. 그러고 얘가 이렇게 증가하면 x값이 처음에 과감하게, 아, 처음에 조금 조금씩 감소하다가 과감하게 감소해서 어딜 향해서 가나요? x값이 영을 향해서 가죠. 그래서 사인 값도, 아니, 코사인 값도 영이 됩니다. 코사인 값이 영이 돼요. 그래서 구십 도에서의 코사인 값이 영인 거에서, 영인 거예요. 일에서 출발해서 영으로 갔어요. 백팔십 도일 때 x값은 마이너스 r이죠. r분의 마이너스 r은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래서 백팔십 도일 때 코사인 값이 마이너스 일인 겁니다. 마찬가지로 x값이 처음엔 조금 조금 조금씩 감소하다, 아, 많이 감소하다가 나중엔 조금 조금씩 감소하죠. 그래서 많이 감소하다가 조금씩 감소합니다. 이해되나요? 그 다음 이백칠십 도로 갈 때 이때 x값은 다시 영이죠. 그래서 이백칠십 도일 때 코사인 값은 영이 됩니다. 마이너스 일에서 다시 영으로 가고요. 삼백육십 도일 때는 다시 x값이 r이기 때문에 일을 향해서 가게 되겠죠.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 함수도 삼백육십 도 돌아가게 되면 다시 영 도로 돌아오니까 반복되게 되겠죠. 반복되는 함수니까 주기함수고요. 주기가 이 파이인 함수예요. 최대값은 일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이해되나요? <clears throat> 자, 이제 탄젠트를 해볼까요? 탄젠트. 자, 탄젠트는요.
탄젠트 함수는 x분의 y였어요. x분의 y. 자, 여기서는 일단 영 도에서는 x가 r이었고요. y가 영이니까 영에서 출발합니다. 탄젠트 그래프는 영에서 출발합니다. 그런데요, 영에서 구십 도를 향해서 갈 때 x값은 계속 줄어들어요. 일로 갈 때 x값은 어느, 어딜 향해서 가냐면 영을 향해서 가고요. y값은 r을 향해서 갑니다. 자, 분모에서, 분수에서요. 분모가 한없이 영을 향해서 가면은 전체 분수는 분모가 limit x가 영으로 가고 y는 r로 가면 분모가 한없이 영으로 줄어들면은 얘는 어딜 향해서 갈까요? 무한대로 가겠죠. 분모가 한없이 작아져요. 그럼 전체 분수는 커지잖아요. 계속 커지잖아요. 무한대를 향해서 가겠죠. 그래서 이 탄젠트 그래프의 특징은 구십 도에서 무한대를 향해서 갑니다. 구십 도에서 무한대를 향해서. 이해되나요? 그럼 얘를 일로 보내봅시다. 일로. 일로 보내봐요. 자, 얘는 어떤가요? X, 여기서 영이었는데 마이너스 구십 도로 가면은 분자는 영이 되는데 분모는 마이너스 r이 됩니다. 분자는 영이 되는데 분모는 마이너스 r을 향해서 가요. 분자와 분모가 영으로 가고 마이너스 r을 향해서 가요. 그러면은 무한대로 가긴 무한대로 가는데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게 됩니다. 이해되나요? 이해되죠? 이번에는 백팔십 도에서 볼까요? 백팔십 도에서? 여기서 조금 말이 어려운데 백팔십 도에서도 마찬가지로 x값이 마이너스 r이고 y값이 영이기 때문에 영입니다. 백팔십 도에서도 탄젠트 값은 영이에요. 근데 여기서 구십 도로 보내볼까요? 구십 도로 보내는데 x값은 영으로 가긴 가는데요. 영이긴 영인데 마이너스 값은 영이죠. 영으로 가긴 가는데 우극한이 아니라 좌극한이죠. 마이너스인 영이죠. 즉 x를 마이너스 영으로 보냈고 y값은 어디로 보냅니까? y값은 r로 보내니까 플러스 r로 보내니까 마이너스 영분의 r입니다. 무한대긴 무한대인데 부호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겠죠. 그쵸 여러분? 즉 백팔십 도에서 구십 도로 각도를 보내보면은 마이너스 무한대로 내려가게 돼요. 이해되나요? 그 다음에 백팔십 도에서 이백칠십 도로 보내보면, 이백칠십 도로 보내보면은 여기서 일로 보낸다는 뜻이죠. 여기서 일로 보내보면은 자, 여기서의 값이 x값은 아 다시요. x값은 영을 향해서 가고요. 즉 마이너스 영을 향해서 가고 y값은 마이너스 r을 향해서 가죠. 그러니까 그냥 무한대겠죠? 이백칠십 도에서 무한대예요. 그 다음 삼백육십 도에서 세타가 삼백육십 도일 땐 영 도랑 똑같으니까 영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어떻게 되나요? 이백칠십 도로 보내보면 x값은 플러스 영이고요. y값이 마이너스 r이니까 뭔가요? 마이너스 무한대로 내려가겠죠. 즉 이렇게 삼백육십 도에서 영 도에서 삼백육십 도가 반복될 텐데요. 이 그래프가 이만큼씩도 반복되지만 사실은 요만큼씩이 반복되고 있죠. 지금 요만큼씩, 요만큼씩, 요만큼씩이 반복되고 있죠. 백팔십 도씩, 구십 도에서 이백칠십 도, 이백칠십 도에서 어, 사백오십 도, 마이너스 구십 도에서 구십 도 이렇게 백팔십 도씩 반복되고 있어요. 즉 주기가 파이인 주기함수입니다. 무한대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최대값과 최소값은 없어요. 그리고요, 구십 도, 이백칠십 도, 사백육십 도, 아니 사백, 사백오십 도 이런 곳에서 함수값이 정의될 수가 없습니다. 정의될 수가 없어요. 즉 백팔십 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구십 도 한, 플러스 마이너스 구십 도 한, 영 도에서 구십 도 더한 거, 백팔십 도에서 구십 도 더한 거, 삼백육십 도에서 구십 도 더한 이런 것들이 지금 정의될 수가 없고요. 그것들은 y쪽 방향 점근선이죠. 점근선이 왜 점근선인가요? 지금 이 탄젠트 그래프는 한없이 이렇게 접근하고 있잖아요. 한없이 접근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 선분들이 다 점근선인 거죠. 요 선분들이 다 점근선들인 거죠. 이해되나요? 자, 정리할게요. 이 사인 함수는 영, 영에서 지금 보니까 대칭이죠. 다시 그려볼까요, 여러분? 사인 함수를 좀 많이 그려볼게요. 많이 옆으로 쭉 한번 그려볼게요. 사인 함수는요, 이렇게 하나를 그릴 수도 있지만, 계속 하지만, 이쪽에서도 이렇게 오잖아요. 이 부분을 보면 어때요? 원점의 대칭이죠. 그쵸? 사인 함수는 원점 대칭 함수예요. 주기는 이 파이, 최대값 일, 최소값 마이너스 일. 이번엔 코사인 함수를 다시 보면요. 이게 코사인 함수 하나고 계속 가는데 이쪽에도 이렇게 있겠죠? 자, 이 부분을 보면 어떤가요? y축에 서로 대칭인 함수죠. 주기는 이 파이, 최대값은 일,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 그 다음 탄젠트 함수 볼까요? 이건 딱 보기에도 어떤가요? 원점에서 요렇게 올라가고 내려가니까 어떤가요? 원점의 대칭인 함수죠. 그래서 탄젠트 함수는 원점 대칭 함수고요. 주기는 파이고 최대값, 최소값은 없습니다. 정의역은 백팔십 도 곱하기 n, 즉 영 더하기 구십 도, 삼백육십 도 더하기 구십 도, 백팔십 도 더하기 구십 도 이런 것들에서는 정의될 수가 없고요. 그것들은 다 함수의 점근선으로 나타납니다. 알겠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죠.